어. <laughs> 수빈이가 수빈이가 운전해요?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어, 회사에 오자마자 제가 예전에 브이로그에서 그 차량용 거치대 추천해달라고 여러분께 부탁을 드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고 진짜 감사하게도 어떤 분께서 제 그 인스타그램에 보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 아, 저는 단순히 그냥 차량, 차량용 거치대 딱 한 개만 생각을 했는데 뭐 이렇게 무거워요. 헐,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어떻게 저 차량용 거치대 장사해도 될 것 같아요. 이만큼 보내주셨어요. <laughs> 이제 몇 개 이렇게 된 건데 지금 아, 이거는 원래 제가 어, 어디 갔냐? 아, 지금 내가 핸드폰으로 사진 찍고 있지? 아, 참, 참. 이게 스마트 바라고 하는 건데요. 핸드폰 뒤에다가 딱 부착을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딱 부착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 이렇게 세워둘 수도 있고, 아무튼 이거 진짜 많이 보내주셨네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오, 이거 진짜 많아서 이거 이따가 뭐 아나운서 후배들 오면 같이 나눠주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게 색깔이 흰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어. 어, 민트색도 있고. 아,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요거는 제가 최근에 구입한 책인데 진짜 신기하게도 저희 가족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 남동생이 있는데 이 세 명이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 책을 읽었나 봐요. 근데 책을 읽고 너무 좋다고 저도 꼭 한번 읽어보라고 추천을 해서 샀습니다. 사실 그냥 한 번만 추천하면 저도 이렇게 사지는 않는데 막 저희 엄마는 전화까지 해서 너 이거 꼭 읽어보라고, 너한테 정말 필요한 책이라고 <laughs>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더 해빙이라고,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 제목은 되게 뭐 흔한 자기계발서 같기도 하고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음, 저는 이런 새 책 냄새가 좋아요. 음, 참고로 저희 책상에는 읽지 않은 새 책들이 참 많습니다. 깃털도둑, 요것도 새 책이에요. 그다음에 빈센트 나의 빈센트, 요것도 새 책. 천년의 질문, 요것도 새 책. 어, 이거 봐봐요. 아우. 조정래 선생님의 시선, 요것도 새 책. 하지만 해빙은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엠브이피 인터뷰가 사라졌다는 거죠?
그거 하는 거야.
아, 너무 당연한 거라서 그냥 안 쓰신 거예요?
가져갈 겁니다. 자, 다음 기술적인 변화로 들어가게.
코디팀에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좀 올해는 코디를 부탁한다고.
어, 어느덧 지금 오늘 너무 정신없이 막 이런저런 일을 했더니 지금 벌써 <laughs> 여섯 시 십일 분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 이십구 페이지짜리 더빙물인데 이거 좀 대본 리딩 하다 왔고요. 아까 또 지영이가, 박지영 아나운서가 와서 저 생일 선물을 줬어요. 원래 생일이 일월이었는데 그때 또 우리 박지영 아나운서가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뒤늦게 이렇게 생일 선물을 줬네요. 드르른 드르르르. 어? 이거 뭐야? 어? 엄마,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뭐야? 대박! 짠! 너무 귀여워요. 이거 봐봐요. 대박. 우와, 이거 뭐지? 이거 자석인가? 이거 뭐야? 얘 이거 만든 거야? 이게, 어머. 어! 어, 뭐야? 오그라들게 편지도 썼어. 어떡해. 야! 미치겠다. 헐. 헐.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유튜브 찍고 있었는데. <laughs> 지금 방금 저희 신승리 팀장님이 <laughs> 등장을 하셔서 제가 갑자기 되게 부끄러워졌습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빨리 나갈게요.
대박, 대박, 대박. 지금 브루클린 버거 더 조인트. 아, 브루클린 버거 더 조인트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남편하고 같이 햄버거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남편은 이백 그램, 저는 백사십 그램을 시켰습니다. 과연 양이 적지 않을까? 콜슬로도 시켜야지.
음료는?
나는 바닐라 클래식 밀크쉐이크.
나는 맥주.
끝. 저 진짜 다이어트 하는데 오늘만 먹는 거예요. 진심. 약속. 자, 손으로 들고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누가 햄버거를 요새 칼로 먹나요? 삐. 이렇게 먹습니다. 코슬로 등장. 코슬로는 진짜 치킨 먹을 때나 햄버거 먹을 때 꼭 먹는 메뉴예요.
엄마가
엄마가 뭐 해줄까?
엄, 엄마가 식당 만들어.
엄마가 기차 만들어줘요? 엄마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수빈이가 잘 만드니까 한번 만들어주세요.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랑 그다음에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있다. 요거 세 개 수빈이가 연결시키면 되겠다. 그렇지? 옳지 잘하네.
디디다 바퀴.
옳지 잘하네. 와.
나는 진짜 일단은 진짜 다요.
엘사는 기차 타요. 안나는 어디 갔어?
침대 밑에
침대 밑에 있어? 엘사가 기차 타서 신났나 보다. 수빈이가 기차 태워줘서 고마워 수빈아 하네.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태워줄 거야? 그게 엄마야? 음.
이거는 또다 또다.
트럭이야.
엄마도 아빠도 다 모두 모두
모두 모두.
아빠.
응.
아빠가 운전하고 엄마는 뒤에 엄마 보면 엄마가 운전해요.
응? 엄마가 운전해요.
<laughs>
저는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빠가 운전, 코빈이가 운전.
수빈이가, 수빈이가 운전해요? 수빈이가 운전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와, 수빈이 그렇게 운전할 거예요? 수빈이 다리 예쁜 다리, 옳지, 옳지, 옳지.